안녕하세요, 몬스마스터입니다. 저희가 어제 마켓 끝나고 저희 크루들하고 이 부산에 계획이 있어서 뭐 부산을 가려고 그러다가 이 사정상 부산을 못 가게 됐었는데 뭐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서 부산을 가게 됐어요. 또 부산을 가는 찰나에 또 이렇게 어떤 고객님께서 이 개체를 원하셔서 또 그분이 또 부산 분이라 직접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겸사겸사 또 크루들하고 다 같이 부산 여행도 할 겸 개체도 전달해 드리고, 기회가 된다면 또 그분이 어떤 환경에서 또 케어하고 계시는지도 좀 이번 기회에 좀 봐드릴 수도 있는 것 같아서 일단 부산으로 갑자기 가게 됐습니다. 일단 부산에서 뵙겠습니다.
좋으신가요?
뭐 제가 이게 멀리 가는 거 <laughs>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 집하고 스튜디오 여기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인데 이게 부산이 엄청난 저에게는 큰 이슈죠. 아, 이거 또 부산을 언제 갈지, 물론 제가 운전하지는 않겠지만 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몬스마스터라고 하고, 제가 이게 직접 배달 온 게 정말 처음이에요.
아,
근데 어떻게 또 타이밍이 맞아가지고 까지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식물 키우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저 제가 원래 이렇게 희귀식물 말고는 뭐 예전부터 뭐 이렇게 좀, 예, 일반 식물들을 이제 많이 키웠었는데 이 몬스테라로 저도 시작했거든요.
음. 네. 네. 일반 연수나, 아, 네.
저 영상, 예, 영상 찍으신 거 봤어요.
네, 보통은 다, 네. <laughs> 네.
제가 딱 그 순대로 이제, 예, 그게 얼마, 예, 자신이 없어갖고 죽일까봐 대품 위주로 좀 이렇게 사다 보니까 이것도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처음부터 좀 큰 애를 사고 싶다.
몬스테라 키우고, 뭐 알로 갔다가 필로 갔다가, 네. 네. 근데 이렇게 큰 줄 몰랐죠.
예, 근데 많이 크네요. <laughs> 실제로 보니까.
얘는 제가 바리안스를 seedling하고 육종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 최초의 모체의 클론 개체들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 개체로 사실은 지금까지 있는 바리들이 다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얘는 사실 이름이 없어요.
네네. 아, 예.
그냥 크리스탈리눔 variegata라고 하고 굉장히 좋은 개체고 잘 키우실 것 같아요.
네네. 아, 예. 제가 진짜 애지중지 막 하고 있어가지고.
네. 네. 이 크리스탈리눔 같은 경우는 실습에서도 잘 크는 개체예요.
네네.
네.
아, 그래요?
크게 무리 없이 잘 크는 개체이고
아, 예, 예. 네네. 처음 뵀지만 저는 아는 분, 아는 분 같아가지고.
낯설진 않죠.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제가 항상 보면서도, 그러니까 여자친구한테도 와, 진짜 갖고 싶다고.
어? 음, 음.
그게 맨날 봤었거든요, 맨날.
어, 근데 한번 시, 네. 한번 시간 나면 한번 청라 한번 오세요.
네네. 아, 진짜 한번 가려고요. 제가 그거 보고, 예.
근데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랑 실물 정말 안 담겨요, 영상에는.
예. 아, 그러니까 실제로 보고 깜짝 놀라 들고 들어오는데 진짜 한 요만할 줄 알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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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특대품이 됐을 때 이게 포스가.
네. 달라요.
왜냐면 제가 맨날 그걸 봤거든요.
네. 많이 서치하시죠? 네. 저도 오랜 기간 바리를 키우고 오는데 지금 이렇게 훌륭한 무희들이 계속 나와주는 모체가 되게 중요했었던 거예요.
아,
이 개체는 어쨌든 모체의 클론 개체이기 때문에 굉장히 발전된 개체예요.
이게 만약에 새로운 게 올라오잖아요.
네네.
그럼 이제 뭐 seedling 안 해도 크기는 알아서 조금씩 계속 크는 거죠.
네. 어, 안스 같은 경우는 사실 이만큼 나와서 이만큼 커지는 거예요.
네네. 맞죠.
네, 이건 어쨌든 뿌리가 이만큼 다 퍼져 있기 때문에 갑자기 작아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냥 어, 그 안 해도 그냥 요대로만 계속 키우면 되는 거죠.
지금은 괜찮고. 네, 네, 네.
그렇죠?
어쨌든 이 정도 사이즈는 나오는데, 근데 어쨌든 환경이 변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은 작아질 수는 있고, 뭐 속도가 조금은 느려질 수는 있어요.
맞죠? 네. 네네. 음.
저희 굿즈로 만든 건데 별거 그냥 안에 택 들어있고.
아, 모자랑 이것도 봤어요.
네.
또 택도 디자인 엄청 이쁘게.
네. 어? 네, 저희 다 해서 다 개체마다 다 다르고 종종 연락드리고 아무튼 뭐 늦은 시간 네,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예, 맞죠. 네.
너무 좋으신 분 만나서 또 너무 좋은 공간, 재밌고 이쁜 공간, 아끼던 개체였는데 저 공간에서 또 빛나는 것 같아요. 되게 공간하고 잘 어울리고 좋은 인연으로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집은요?
어, 집이 더럽네요.
집이 여기 스튜디오 같아요.
뭐야 이거?
멋있다.
난장판이구만.
그렇죠. 좀 놀라운 집 두 군데를 한 번에 가서.
난장판이구만 이거.
집 어떤가요?
뭐 난장판이네요.
어, 습도 왜 이렇게 높아?
아유, 난장판이고 또 식물 키우는 집이라고 아주 습도는 높고 훌륭합니다.
원래 이상한 거.
호라비 냄새가 좀 나네요. 뭐 호라비인데 뭐 어쩌겠어.
집에 누수 이슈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야, 아우 덥다. 너무 덥다.
환기 좀 해야 돼요.
야, 이거 너무 더워. 너무 습하고 이 지금 습한 공기가 정체돼 있어. 이러면 안 돼. 공기가 안 돌고 있어 지금. 어휴, 식물 많이 있네.
어우, 잘 컸다.
어? 식물 많이 있어.
응.
어휴, 이렇게 식물 뭐 하려고? 식물 장사하려고? 왜 이렇게 많이 키우는 거야?
수정시켜야죠.
애들
Almost 여기 있어. 빛, 빛을 많이 주려고.
어, 환기, 환기 문제다, 환기 문제. 어? 지금 동그랗네. 귀엽네.
살찐 바니 같죠?
다 저면관수 시켜버리는구나.
네, 다 조명이에요.
한번 저면으로 줘버렸구나.
네.
이러면 편하지. 훌륭하다. 훌륭해. 야, 아, 시원해졌어.
또 또 또 이발 아파.
저거 반짝이는 거.
피로도 많다. 두 시 십오 분 현재 시간.
소리 났네.
별 감흥이 없는 마스터.
응.